안녕하세요. 킹스 칠천제자 조사랑 렘넌트입니다. 저의 네 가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있는 문제와 어려운 환경이 왔을 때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읊조리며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저의 네 가지 말씀에 대해 스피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의 복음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게 된 이유는 지금 미국의 현장을 보면서 내가 그 현장에 가서 여호와의 증인이 되고 여호와의 증인이 되자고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한나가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서 시대의 역사를 본 것 같이 지금부터 시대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이 나에게만 원하시는 소원을 이루고 말씀을 체험할, 체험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인도받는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팔 절로 풀은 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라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어디에 있든지 말씀은 나와 함께하고 말씀은 영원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세 번째로 저의 천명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으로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두었다 하셨으니 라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 이유는 미래에 다가올 시대를 보면서 칠천 제자를 세우기 위해서고 왕에게 답을 주는 칠천 제자로 쓰임받기 위해서 붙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네 번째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학업을 할 때 내 힘이 아닌 그리스도의 힘으로 공부를 하고 내 힘, 내 지혜가 아닌 그리스도의 지혜로 모든 것을 해결하자고 잡았습니다. 저는 이번 말씀에서 하나님은 축복할 사람에게 문제와 어려움을 주신다고 붙잡았습니다. 요셉과 같이 나, 나의 환경이 바뀌어도 정확한 언약을 잡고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렘넌트로 쓰임받고 칠천제자의 작품으로 남기자고 확신했습니다. 제가 생각나실 때마다 많은 기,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의 네 가지 말씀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